자, 천삼백십오 번이야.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의 제곱 밖의 점 A 삼 콤마 사와 이 원 위의 점 P에 대하여 선분 에이피 길이의 최대값을 사 플러스 루트 오일 때 양수 r의 값을 물어보지. 원이 이렇게 있는데 맞지? 원이 이렇게 있는데 원에 대해서 원이 중심이 영, 영, 영이고 반지름이 r. 원 밖의 점 A가 있는데 A가 삼 콤마 사인 원이 있지. 자, 이 상황에서 점과 점 P, 점 P가 원 위를 돌아다니는데 원 위를 돌아다니는 점 P에 대해서 에이피를 잇고 에이피를 이어서 맞지? 또 어디 에이피를 잇고 에이피를 이어서 이러한 길이들 중에 맞지? 이러한 길이들 중에 뭐 최대값이 사 플러스 루트 오일 때, 그럼 최대값을 어떻게 구한다고 해서 앞에 설명했어. 우리는 이 점들을 각각 찾아서 최대가 되는 점을 찾는 게 아니라 맞지? 어디가 최대? 원의 지름을 지날 때가 최대인 걸 알고 결과적으로 우리가 뭐 이 점과 이 점을 찾는 것도 아니라 어디를 쓴다고 했어? 원의 중심을 활용해서 맞지? 중심과 A까지의 거리를 거리를 구해서 맞지? 중심과 A까지의 거리를 구해서 그 거리에서 반지름만큼 더 간 게 최대값 맞지? 반지름만큼 덜 간 게 최소값이라고 했었어. 됐어? 따라서 첫 번째 뭐 우리는 A점, A점 어디 삼 콤마 사와 원의 중심 맞지? 중심 어디 영 콤마 영 사이의 거리를 구해야겠지. 이 거리라고 하는 건 루트의 루트의 삼 마이너스 제로의 제곱 더하기 사 마이너스 제로의 제곱이 거리일 거고, 얘는 루트의 밑에 적을까? 루트의 삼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이니까 얘는 오의 제곱이지. 삼, 사, 오. 그래서 뭐 거리는 오가 나오지. 그래서 영 콤마 영으로부터 삼 콤마 사까지의 거리라고 하는 게 얼마? 오가 된다고. 얘가 오야. 그럼 반지름만큼 더 간 게 최대값이겠지. 맞지? 그럼 우리가 뭐 오에다가 반지름 r만큼 더 간 게 최대값일 건데 그 최대값이 얼마? 사 플러스 루트 오라고. 됐지? 그럼 반지름 r이라고 하는 건 이항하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겠네. 맞지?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니까 이제 양수 r의 값을 물어보지. 그럼 이게 다지 뭐. 뭐 루트 오 마이너스 일. 그래서 반지름 r의 값은 루트 오 마이너스 일이라고. 됐나? 됐지? 끝.